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AP 말파이트인데 첫째는 무조건 자발 간 다음 다음은 무조건 극 AP 이렇게 갈 건데 생각보다 딜 잘 나올 것 같아가지고 상대는 일단 나서스 견제 아플 텐데. 어? 아프지? 나이스. 대박인데? 잘 가고. 너마돌면 잡아볼까? 아, 근데
오케이.
잡았다. 이것도 잡은 것 같은데? 피해주고. 천천히 천천히. 난 죽었다. 잡으면? 나이스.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. 내가 마무리할게. 자, 가보자잉. 으차. 맛있다. 야야야야야. 아, 빨리 어? 왜 정글이 피해주고. 이것도 잡았는데? 느리게 하고. 아니 왜 베인이. 잠깐만. 자발 쓰고 Q 닫고 도망가고. 살려줘.
어이가 없네.
이건 잡자. 으쌰. 있어라. 자발, 점화, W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그렇지. 깔끔했다. 이거 뭐지? 너 맞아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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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일단 잡았고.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 나이스. 자발 쓰고. 딜 박아 딜 박아. 끝났다 끝났다. 끝내자. 난 죽었고. 얘만 잡으면 되는데? 안되네. 까비 까비. 어? 어. 오케이. 더블 빼 더블 빼. 그렇지. 눈으로 들어오고. 루시안 막아 루시안 막아. 얘들아 누누는 끝났네.